제12권. 여기서부터 지옥의 업과가 시작된다. 최근 8년 동안 나는 이 어둠에 둘러싸여 있어서 어떤 수단으로도 그 무서운 어둠을 뚫고 나갈 수가 없었다. 불행의 심연으로 빠져들어간 나는 내게 가해진 타격을 몸으로 느끼며 또 그 타격을 가하는 직접적인 수단을 보면서도 누구의 손이 이것을 조정하고 있는지, 어떤 수단으로 그것이 행해지고 있는지 알 수가 없었다. 오욕과 불행은 마치 저절로 떨어지는 것처럼 모습도 나타내지 않고 내게로 쏟아져 내린다. 갈갈이 찢긴 내 가슴에 탄식이 새어나오는 때면 나는 하염없이 눈물에 잠긴 사람 같았다. 나의 멸망을 꾀한 사람들은 무사람들을 공범자로 만드는 상상할 수 없는 재주를 발견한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전혀 이것을 알아차리지도 못하고 그 결과도 짐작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하여 내게 관계된 사건, 내가 당한 박해, 내게 일어났던 모든 것을 이야기하면서도 나는 주동적 역할을 하고 있는 손에까지 소급해 올라갈 수도 없고 사실을 말하면서도 그 원인을 끄집어낼 수도 없다. 근본적인 모든 원인들은 앞의 세 권에 걸쳐 밝혀놓았다. 나 개인에 관한 일체의 이해, 모든 기밀의 동기는 거기서 설명해 두었다. 그러나 그 원인들이 내 생애의 불가사의한 종말을 가져오기 위하여 어떻게 서로 얽혀졌는가를 설명하기란 불가능하며 추측조차도 할 수 없다.
만일 나의 독자 가운데 그러한 비밀을 캐내고 진실을 밝혀내려는데 열심인 분이 있다면 앞의 세 권을 모두 주의 깊게 다시 읽기 바란다. 순서대로 읽고 나면 알게 될 하나하나의 사실에서 중요한 것이 될 수 있는 정보를 모아 하나의 음모에서 또 다른 음모로, 그리고 한 사람의 하수인에서 또 다른 사람의 하수인으로 올라가 마침내는 이 사건 전체의 주모자를 찾아내게 된다면 그 같은 탐색이 최후에 어디까지 이르게 될지 그것은 나로서는 물론 잘 안다. 그러나 나는 그러한 탐색자를 이끌고 가는 갱도의 어둡고 험한 미로에서 마침내 길을 잃고 만다. 이베르등에 체재하는 동안 나는 로갱씨 집안 사람들, 그 중에서도 씨의 조카 딸인 부아드라뚜르 부인과 그 딸과 친하게 되었다. 이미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그 딸들의 아버지를 나는 일찍이 리옹에서 알게 되었었다. 부인은 숙부와 형제들을 만나러 이베르등에 와 있었다. 그녀의 맏딸은 15살쯤으로 보이는 아주 총명하고 훌륭한 성격의 소녀로 몹시 마음에 들었다. 나는 이 모녀에게 다시 없는 따뜻한 우정을 가지고 애착을 느끼게 되었다. 로갱씨는 이 딸을 그의 조카로서 상당한 연배의 대령의 처로 정혼하였다. 그 대령도 내게 대해 다시 없는 친밀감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숙부인 로갱씨가 이 혼담에 열중해 있고 조카도 또 그것을 열망하고 있어 나도 이들 둘을 만족시키는데 커다란 관심을 갖고 있었으나 나이가 너무도 차이가 나고 게다가 어린 딸의 강력한 반대를 보고 나는 모친과 한편이 되어 이 혼담을 중지시키려 했다.
결혼은 결국 성립되지 못했다. 그 후 대령은 내 마음에 드는 성격과 미를 지닌 친척벌 되는 디앙 양과 결혼했으며 그녀는 대령을 행복스러운 남편이 되게 하고 아버지가 되게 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로갱 씨는 그때 나 때문에 그의 소원이 이룩되지 못한 것을 잊지 않고 있었다. 나로서는 그에 대해서나 그 집안 사람들에 대해서나 다시 없는 깨끗한 우정의 사명을 다했다는 확신으로 자신을 위로하고 있었는데 우정의 사명이란 항상 상대에게 환영받을 일만을 하는 것이 아니고 언제나 최선의 길을 걷는 데 있는 것이다. 제네브로 돌아가게 될 경우 그곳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을 대우가 어떤 것인가는 오래 두고 생각할 필요도 없었다. 그곳에서 나의 저서는 불에 태워져 버렸고 6월 18일 나에 대한 체포령이 내렸다. 파리에서 영장이 발부된 지 아흘의 뒤였다. 이 두 번째 영장에는 믿기 어려운 많은 부조리가 나열되었고 또 교회 법령이 거기에 너무도 명백하게 짓밟혀 있었으므로 처음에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나는 그것을 믿을 수가 없었을 정도였고 그 뒤 사실이란 것을 확실히 알았을 때 양식의 판단은 물론 모든 법의 이토록 명백하고 심한 위반은 제네브를 뒤집어 놓는 혼란 속으로 몰아넣지 않을까 하고 소름이 오싹 끼쳤다. 그러나 나에게는 안심할 만한 것이 있었다. 모든 것은 평정 그대로였다. 어떤 불온한 움직임이 하류청에 보인다 하더라도 그것은 모두 내게 대한 것이었으며 나는 공공연하게 모든 요술가와 현학자들로부터 교리 문답에서 대답을 잘못했다고 해서 채찍으로 위협을 당하는 어린 학생 같은 취급을 받았다. 위에 말한 두 번째 영장이 신호가 되어 전 유럽에서는 일찍이 유례가 없는 광포성을 띤 내게 대한 저주의 외침이 일어났다. 모든 신문, 모든 잡지, 모든 책자들이 더할 나위 없는 무서운 경종을 울렸다.
특히 프랑스 사람, 그토록 온화하고 정중하고 관대한 국민들이며 예절과 불행한 사람들에 대한 동정을 그토록 큰 자랑으로 알고 있는 그들이건만 하루아침에 그 사랑하는 미덕을 내던지고 솔선해서 혹시나 뒤질세라 온갖 가혹한 모욕을 내게 퍼부었다. 부도덕한 놈이다. 무신론자다. 미친놈이다. 미친 개에게 물린 놈이다. 야수다. 늑대다. 하고 외쳤다. 주르날드 드레보의 계승자들은 나의 이른바 미친 것에 관해 상식에 벗어난 글을 썼는데 그것은 오히려 그들이 미쳤음을 증명하는 것 같았다. 결국에 가서 파리에서는 어떤 내용이 됐든 저술을 발표할 경우에는 그 글로 내게 대한 신랄한 모욕을 가하는 것을 게을리한다면 경찰에 걸려들 염려가 있다고 해도 좋을 형편이었다. 이 모든 사람이 증오하게 된 원인을 찾다가 지쳐 나는 세상 사람들이 모조리 미쳐버렸다고 믿고 싶었다. 이 무슨 일이냐. 영구 평화론의 편찬자가 불화를 선동하다니, 사보와의 보좌 신부의 간행자가 불량배가 되다니, 신에로이즈의 저자가 늑대라니, 에밀의 작자가 공수병자니, 아, 그렇다면 만일에 내가 정신론이던가 그것과 비슷한 어떤 저서를 출판했다면 대관절 어떤 무서운 일이 벌어졌을까. 더구나 또 그 책의 저자에 대해 일어났던 분노의 폭풍 속에서 대중은 박해자들의 외치는 소리에 어울리기는커녕 반대로 찬양의 소리를 보내 저자의 앙갚음을 해주었던 것이다. 그들의 책과 나의 책을 비교하고 그것이 각각 받은 서로 다른 대우와 유럽 각국에서의 두 사람의 저서에 대한 취급을 비교해 주기 바란다. 그리고는 분별이 있는 사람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이 상이한 원인을 발견해 주기 바란다. 그것만이 나의 소원이다. 나는 더 말하지 않겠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